이소벨과 함께 메카니멀을 찾고 있는 리안.
찾았다. 두 대가 함께 있어. 가까운 곳이야. 잘 살펴봐. 이 근처야.
바로 맞췄어.
저기!
아?
도깨비단의 답이?
역시 블랙미러가 갖고 있었던 건가?
설마 도깨비단이 갖고 있을 거라곤 생각도 못했어. 숨어있지 말고 다나도 나오지 그래?
어?
너?
넌 누구냐?
실제로 만나는 건 처음이군. 난 블랙미러의 최고 간부 엘토포다.
블랙미러의 최고 간부라고?
엘토포?
너희가 찾는 게리온과 바벨은 지금 우리 손안에 있다. 원한다면 배틀에 이겨서 뺏어가도록 해라.
방금 얘기 들었지? 어떻게 할래, 이소벨?
뻔한 얘기 묻지 마.
<laughs> 2대2 배틀이다.
Set up!
Set up
메카!
너!
메카드!
날뛰고 와라, 파이온! 메카니멀 go!
너의 힘을 보여줘, 옥타! 메카니멀 go!
해치워라, 게리온! 메카니멀 고!
가라! 나의 종 바벨! 메카니멀 고!
저게 바로 게리온과...
바벨.
저 사악한 기운은 도대체 뭐지?
지금까지의 메카니멀하곤 완전히 달라. 내가 먼저 공격하겠어. 간다! 먹물 뿜기 블랙아웃!
<laughs> 그럼 이쪽도 간다. 매서운 눈빛 사악한 안광!
몸이 전혀 움직이질 않아요.
옥타!
그럼 간다! 받아라! 불꽃 같은 돌진! Flame Attack!
위장술을 펼쳐라! 카모플라주!
교활한 녀석. 그런 잔꾀는 바벨한테 통하지 않는다. 화염으로 쓸어버려라. 플레어 스트라이크! 그렇다면
옥타!
이소벨! 다음 공격으로 끝을 내자!
알았어. Final Ability! 거대한 파도여, 일어나라! 파괴의 파도!
Final Ability! 소행성이여! 떨어져라! Meteor!
방패여 막아라! 거대 방패!
Final Ability! 암흑의 기운이여! Dark Shadow!
아, 뭐야?
이럴 수가, 아무런 타격도 입지 않다니.
두 사람 다 세 장의 카드를 남김없이 사용해버렸군.
이제 그만 됐다, 다비.
네. 뒷일을 부탁드립니다, 엘토포님.
Final Ability, 거대한 발로 짓밟아라. 자이언트 프레스!
파이온!
옥타!
정말 죄송해요, 킹조스 형님, 크로키 형님!
파이온.
정말 미안해, 옥타.
마음에 드는 쪽을 고르도록 해라.
그럼 옥타를 주십시오.
그렇다면 난 파이온을 가져가겠다.
패배한 파이온은 블랙미러에 세뇌되고
<laughs>
이것으로 30대의 메카니멀의 행방이 모두 파악됐다. 이제 메카니멀을 둘러싼 싸움이 더 격렬해지겠지.
전보 메카니멀을 찾아서 헤매는 리안.
어쩌면 이곳으로 다시 돌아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 네가 요타지?
당신은 블랙미러?
아니야. 난 레드홀의 두 번째 왕자인 리안이야.
왕자님?
요타, 내 메카니멀이 돼줘. Taming on!
어머, 이렇게 갑작스럽게 taming하면...
드디어 요타를 손에 넣었어.
어머나, 거친 매력의 왕자님이네.
좋았어. 금방 갈게, 찬!
나와 결판도 내지 않고 도망치려 하다니 내가 그렇게 무서웠나?
아무래도 순간이동 통로로 가려면 싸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덤벼라!
잠깐!
뭐지?
다행이다! 늦지 않았구나!
리안!
찬, 나한테 말도 없이 가면 어떡해.
미안. 하지만 알기 쉽게 힌트를 남겨뒀잖아.
그거야, 그렇지만. 아, 그리고 저기 봐.
어?
요타야.
찾았구나.
그래.
미스터 K, 무사하셨군요.
요타, 너도 무사했구나. 다행이다.
오늘은 내가 너희를 상대해주겠어.
그래?
Set up! 메카드! 날뛰고 와라, 요타! 메카니멀 go! 가라! 찬, 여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어서 가.
리안.
찬아, 이쪽이다.
감히 어딜 가려고?
걸레작거리네. Set up 메카드!
다나, 우리도 간다. 응, Set up 메카드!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가라!
가라!
크게 울부짖어라. 파이온 포스!
몸이 마비되고 있어.
꼼짝도 못하겠어.
창이여, 길어져라.
롱스피어! 모조리 쓰러뜨려라!
마음대로는 안 될걸.
타나토스! 타나토스 공격이다! 거대한 검이여! Two hand slash!
자, 따끔한 맛을 보여주마.
뭐 하는 거야? 내 털끝이라도 건드려 보라고.
이럴 수가... 공격이 전혀 통하지 않아.
간다! 어둠의 칼!
데빌 나이트!
타나토스!
이것도 받아라. 불꽃 발톱이여. 버닝 클로우!
요타, 어서 피해! 그럼 이번엔 우리 차례다! 단단한 발톱 공격! 더블 크러쉬!
어허.
좋았어, 요타! 혼내주는 거야!
<laughs> Final ability! 소행성이여 떨어져라. Meteor!
뭐야? 저런 게 떨어지면
<laughs> 도망치면 너의 소중한 장난감이 부서져 버릴 거야.
파이온을 이용해 요타를 해치우려는 건가? 요타, 위를 노려! 불타는 운석! 슈팅 스타! 도대체 왜 이런 끔찍한 짓을 하는 거지?
쓸모없는 메카니멀이네.
절대로 용서 못해. 파이온, 조금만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Final ability! 광선 공격! Hyper Beam Attack!
이겼다!
파이온을 되찾아가겠어.
요타와 함께 파이온을 되찾는 리안.